뿌아 저기저기 뿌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미성년자 폭행 사건에 대한 가수 제시의 해명이 욕을 먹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서울 압구정의 한 편의점 앞에서 제시를 발견을 하고 사진 요청을 했던 18세 미성년자인 제시의 팬이 세상에 제시 일행으로 보이는 남성으로부터 갑작스럽게 폭행을 당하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그런데 제시는 미성년자가 저렇게 아무 이유 없이 두드려 맞고 있는데 경찰에 신고를 하고 말리지는 못할 망정 오토캐를 시전하다가 그냥 아무 조치 없이 황급히 현장에서 도망가 버렸고, 나중에 경찰은 술집에서 술 마시고 있던 제시 일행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가해자가 누구냐는 경찰의 질문엔 세상에 모르쇠로 일관을 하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연출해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한번 보시죠. 결국 제시는 욕을 처먹기 시작을 하자 입장문을 내고 가해자는 모르는 사람이라고, 처음 본 사람이라고 변명해버린 것인데요. 아니 누가 봐도 일행같이 보이는데, 예? 말마따나 지금 가해자가 모르는 사람이었다고 쳐도, 아니 자기 팬이 지금 저렇게, 예? 미성년자가 두드려 맞고 있는데 척을 그냥 외면할 수가 있는 건지, 예? 아니 평소에는 센 언니라고 난리를 치더니, 예? 온갖 센 척은 다 하더니 자기 팬이 지금 두드려 맞고 있는데, 예? 비굴한 언니, 약한 언니가 돼버리니까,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그런데 지금 제시의 해명과는 달리 제보자 어머니에 따르면 사건 당일에 제시의 소속사는 가해 남성에 대해서 제시와 친한 프로듀서의 중국 지인이라고 설명했다고 하고 있고, 제시가 폭행 사건이 있은 후에 가해자 남성 일행과 같이 자리를 뜬 점을 미루어 가지고 이거 지금 아는 지인 아니냐, 예? 같은 일행 아니냐고 난리가 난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가해자인 중국인은 지금 한국에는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진짜로 지금 아는 지인의 일행이었다면 지금 제시가 사과문에서 밝힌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는 주장이 거짓말이 되고 폭행 방간과 더불어 지금 거짓말 의혹에 술 처마시면서 경찰한테 가해자가 누구인지도 알려주지 않아가지고 가해자의 도주를 도와준 혐의까지 지금 사람 새끼 아닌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네티즌들은 폭행 방관자다, 아니 지인도 아니라면서 목격 진술도 안 해주고 왜 황급히 자리를 뜨나, 제시 변명이 말이 안 된다, 실망이다, 센 척 오지게 하더니 말리지를 못할 거면 그냥 신고나 좀 해주지, 자리 옮겨서 술 처마시면서 도대체 뭐하는 거냐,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미성년자 폭행 방간에 거짓말 의혹에 가해자 도주 방조 범인 은닉 의혹까지 지금 이쯤 되면 진짜 제시 인성에 심각한 결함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